아재의 서재.
악의 꽃 반금련 일곱 번째. 남자 앞에서 교태를 부리고 은근히 추파를 보내고 때로는 노골적인 유혹도 서슴지 않는 여자 반금련은 무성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세계의 사람이었고 상종해서는 안 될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쩌랴 그런 여자가 형수인 것을 어쩔 수 없이 용인을 할 것인가 단호하게 연을 끊을 것인가 고민하던 차에 무성은 지헌의 부름을 받는다.
상공께서 나를 찾으신다고?
네, 빨리 오시랍니다.
왜? 무슨 일인데?
모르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나를 급히 찾으실 일이 없는데. 아무튼 갑시다. 상공께서 혼자 계신가? 상공!
어, 들어오게.
저한테 반가운 소식이 있다던데 그게 뭡니까?
정합사가 그러든가.
예.
다른 얘기는 안 하고.
자세한 건 상공께 들으라던데요.
<laughs> 괜히 궁금증만 키워놨구먼. 어, 다른 게 아니라 이번에 동경에 좀 다녀와야겠네.
동경에요? 제가요?
어, 그동안 시골에 박혀 사느라 많이 답답했을 텐데 이번 기회에 넓은 세상에 나가 바람도 쐬고 하면 좋지 않겠나? 묻어도 생각은 어떤가?
저는 시골에 있다고 특별히 답답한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넓은 세상에 나가 바람을 쐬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상공의 분부라면 기꺼이 다녀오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 내가 듣고 싶었던 대답이 바로 그거야.
상공, 무슨 말씀이신지.
원래는 정합사 한 사람만 보낼 작정이었어. 그런데 가지고 갈 짐도 좀 있고 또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가. 무도두가 같이 가준다면 내가 안심이 될 것 같네.
상공께서 저를 쓰신 게 그런 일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처럼 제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동경까지 갔다 오는데 며칠이나 걸리겠습니까?
동경까지 갔다가만 오는 데는 한 달이면 충분할 테지만 동경에서 따로 볼 일이 있으니까 짧으면 오십 일, 길게는 두 달은 잡아야 되겠지.
잘 알겠습니다.
두 달이라. 그 후에는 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려운 결정을 미룰 수 있는 구실은 생긴 것이다. 무성은 비로소 숨통이 트이는 듯했다.
자, 떡이요, 떡. 떡이란 떡은 다 있습니다. 헐떡하고 홀떡만 빼고 다 있습니다. 떡 사세요, 떡.
무형! 여보, 무형!
나요? 다른 때는 무대야 그러더니
저기 무도도 나오셨네.
어디? 어? 아우야!
형님, 떡 많이 파셨어요?
아니, 몇 개 못 팔았어.
나머지는 내일 파시고 오늘은 그만 들어가시죠.
아, 안 돼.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저녁장 보러 나온단 말이야. 그때가 제일 잘 팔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저녁장을 보자는 겁니다. 형님 좋아하시는 양고기도 사고 또.
정말? 떡은 뒀다가 내일 팔고? 그래, 좋다. 겨울이라 쉬지도 않을 테니까. 이, 이, 가자. 택시야, 나왔다.
아니, 장사 안 하고 왜 벌써...
그동안 제가 형수님께 무례한 점이 있었다면 너그럽게 용서해 주십시오. 워낙 거칠게 살다 보니 남녀간의 예절 같은 걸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거니까 달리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뭘 달리 생각했다고 그러세요? 난 그런 적 없어요.
그러시다면 다행이고요.
택시야, 이거 다 동생이 산 거다?
형수님이 좋아하신다고 해서 샀는데 제대로 샀나 모르겠습니다.
잘 사셨겠죠, 뭐.
아, 색시야, 배고프다. 빨리 밥 해라.
형수님이 제대로 솜씨를 한번 발휘해 주십시오. 기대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너무 기대하지는 마세요.
어이, 참 좋다. 색시도 웃고 동생도 웃으니까 나도 웃어야지. <laughs> 아, 냄새 좋다. 빨리 먹어야지.
여보,
어? 아, 아, 동생도 앉아. 아, 색시도 앉고.
아, 예. 잘 먹겠습니다, 형수님.
하느라고 했는데 입맛에 맞으실까 모르겠네요.
아, 먹어보면 알지. 음, 아, 진짜 맛있다. 아우야, 어때?
아, 예. 아유, 꿀맛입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그런데 도련님,
예.
그냥 이런 자리를 만드신 건 아니죠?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거죠?
예. 바로 보셨습니다.
아예, 음, 아, 뭔데 다 먹고 얘기하면 안 돼?
형님, 그리고 형수님, 제가 이번에 공무로 동경에 가게 됐습니다.
응? 응? 동경?
아, 좋으시겠네요. 가서 얼마나 계실 건데요?
오구 가구 두 달은 걸릴 것 같습니다.
이, 두 달씩이나?
그 대신 돌아올 때 좋은 선물 사다 드릴게요.
나는 선물 같은 거 필요 없어.
아, 저는 유향을 사다 주세요.
안 돼! 그건 너무 비싸.
누가 당신더러 사달랬어요?
유향이 뭡니까?
아, 사막 너머 서쪽 멀리 아라비아에서 나는 건데 향이 기가 막히게 좋대요. 저 그걸 꼭 한번 가져보고 싶어요.
에이, 그건 너무 비싸단 말이야.
값이 얼마를 하든 제가 꼭 사다 드리겠습니다. 형수님, 그 대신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뭔데요?
우리 형님이 순박하기만 하시지 세상 이치를 잘 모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안의 크고 작은 일을 형수님이 알아서 현명하게 처리해 주십시오. 옛말에도 울타리가 튼튼하면 강아지도 들어올 틈이 없다지 않습니까?
아니, 뭐라고요? 울타리가 어떻다고요? 뭘 보고 울타리가 튼튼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강아지 새끼가 들어오는 거 봤어요? 내가 그래도 명색이 형수인데 형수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아, 아유, 기분 나빠.
아, 저,
아유, 소리채.
아, 형, 형수님.
왜 저래? 우리 색시 왜 저래?
아,
무송의 비유가 적절치 못했을까? 아니면 반금련이 자격지심에 과민 반응을 한 것일까? 어쨌거나 혹 데려다 혹 붙인 격이 되고 말았는데 그럴수록 걱정되는 것이 형 무대였다.
형님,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그 있어.
시장 사람들한테 단단히 일러놓고 가겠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절대로 남하고 시비하지 마세요. 그냥 모른 채 하세요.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꾹 눌러 참으세요. 대신 꼭 기억했다가 제가 돌아오거든 얘기해 주세요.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시비하지 말고 참아라. 그런 말이지.
그러나 잊지는 말고 기억했다가 저한테 꼭 얘기해 주세요.
알았어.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또 있어?
내일부터는 장사를 나가실 때 날이 완전히 밝은 다음에 나가시고 돌아올 때는 해가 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합니다.
아, 그러면 색시가 싫어할 텐데.
그래도 꼭 그렇게 하세요.
장사를 못해 양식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럴 땐 떡이라도 드세요.
아하, 그러면 되겠구나. 알았어, 알았어.
몇 번씩 다짐을 받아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 형이었다.